오늘 땅 너무 저렴합니다. 1300만 원에 나온 바닷가에 접한 소형 토지 92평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영애기씨입니다. 오늘의 땅은 경남 통영시 욕지면 동항리에 소재했습니다. 욕지도는 통영에서 배 타고 1시간 거리의 섬으로 배편은 첫 배 6시 20분부터 시간마다 편도로 15편 정도 운행합니다. 배 요금은 대인 6,600원, 차량은 2만원인데 욕지 도민이 되시면 사람은 1,000원, 차량은 반값인 1만원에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땅은 배 닿는 항구에서 8분이면 도착합니다. 마트, 은행, 보건소 등도 모두 10분 내에 있었습니다. 오늘의 땅은 바로 이곳입니다. 바다와 직선거리가 73m로 매일 걸어서 낚시를 즐기실 수 있는 땅이고요. 땅이 도로보다 높아서 탁 트인 바다가 전망됩니다. 현재 이곳은 맹지로 도로에 접하지 않았습니다. 도로에서 직선거리로 15m 정도 떨어져 있어 땅까지 걸어서 올라가시면 되겠고요. 이곳이 맹지이기도 하지만 바다와 매우 가깝고 도로와도 가까운 점을 감안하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곳의 면적은 305제곱미터로 약 92평입니다. 가로 25m, 세로는 넓은 쪽은 14m, 좁은 쪽은 9m로 땅은 북동향의 바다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길게 생겨서 바다가 잘 보이는 땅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농지라서 농막을 가져다 놓으실 수 있고요. 싼 컨테이너 하나 가져다 놓으면 단돈 2천만 원으로 쉼터를 가지실 수 있겠네요. 소형 농지라서 주말 체험용으로 누구나 취득 가능한 농지이고요. 영농조건 분리농지로 농지 임대가 가능하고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신청 시 경영계획서 제출이 면제됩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80%입니다. 추후 도로를 확보하시게 될 경우 층당 18평씩 주택, 펜션도 건축 가능하겠네요. 매매가는 1,300만 원입니다. 오늘의 매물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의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는 주말에도 답사하니깐요. 하루 전에 미리 연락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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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